억지로라도 웃자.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. 드라마틱하게 행복해지진 않더라도 조금이나마 기분이 나아지잖아. 어릴 적 나는 인상이 안 좋단 말을 많이 들었어. 그래서 웃는 걸 연습했었어. 그때 알았어. 억지로라도 웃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. 억지로 거울 보고 웃으면 웃고 있는 내 얼굴을 보고 다시 한번 웃게 돼. 그러니까 운동할 때도 아무렇게나 인상 쓰면서 힘주지 말고 웃자. 그러면 주름이 좀 이쁘게 생기지 않을까? 이미 미운 주름이 너무 많은가? 긍정의 힘을 갖고 싶어서 웃으려고 하는데 삶이 왜 이렇게 힘드냐? 운동이라도 안 하면 안 좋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. 오늘 회사에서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어. 가벼운 우울 증상이 있다고 병원 가보란다. 지금 내 상황이면 누구라도 우울할걸. 물론 심한 건 아니야. 회사도 다니고 블로그도 하고 쇼핑몰도 하고 알바도 하고 있는데 알바를 하나 더 구해서 이번 주말부터 일하기로 했어. 알바를 하나 더 한다고 지금 상황이 해결되느냐? 아니, 방향조차 안 보여. 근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쓸데없는 생각 안 하려고 구한 거야. 같은 이유로 턱걸이에 집착하는 거야. 정말 내 의지로 내 몸을 바꿀 수 있을까? 어느 정도는 나도 효과를 봤으니까 인정하는데 그 이상 바꾸는 게 가능한가? 이 정도밖에 노력 못하는 것도 나니까 내 의지 맞나?
나는 꼰대다. 권위적이고 강약약강이며 나 때는 이라는 말을 자주 한다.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하면 편해. 꼰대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너무 싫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조차 몰랐어. 내가 뭐라고 말하던 꼰대라는 말이 돌아왔거든. 내가 왜 꼰대냐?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걸 되물어보니까 꼰대다 라는 답을 들었을 때 너무 화가 나서 화를 내고 싶지 않아서 자리를 피했어. 아니, 도망갔어. 화를 내면 또 꼰대라서 화를 내는 거라는 말을 들을 것 같았거든. 걘 왜 그랬을까? 그동안 쌓아둔 게 많았나? 나랑 이야기하기가 싫었나? 그냥 나를 욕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 생각해. 지금 생각해도 그때 기억은 끔찍해. 상대가 예의 없었던 건 맞지만 비난하고 싶진 않아. 술자리였고 내가 그 앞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 안 나거든. 지금이라면 꼰대한테 꼰대라고 하는 것도 욕이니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하겠지. 그래도 그때처럼 또 말끝마다 꼰대라는 말이 돌아온다면 난 그냥 쌍욕을 받겠지. 단어 자체가 좋은 뜻은 아니잖아. 꼰대 아닌 척 노력해 본 적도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. 이런 거 못하는 것도 꼰대라서 그런가?
다시 참고인 출석을 요청할 계획이라 논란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에스비에스 원종진입니다.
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보궐선거에 크게 진 뒤 혁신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지만 위원장 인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마지막 남은 임명직 지도부 한자리엔 수도권 초선 의원.